27살 때 20대 때 사업을 이제 미용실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미용실 사업을 시작을 해서 순이익이 뭐 1,000만 원에서 이제 뭐 3천만 원 정도까지 이제 계속 그렇게 벌면서 지금 사업을 준비하고 있거나 힘드신 분들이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앞으로 내일 그리고 1년 뒤, 5년 뒤가 바뀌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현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할 이야기는 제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그리고 많이 배웠던 것들이나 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찍어보는 영상은 저도 처음이기도 하고 사실 굉장히 긴장이 좀 많이 됩니다. 제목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27살 때 20대 때 사업을 이제 미용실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미용실 사업을 시작을 해서 이제 그때 당시 순이익이 뭐 1,000만 원에서 이제 뭐 3천만 원 정도까지 이제 계속 그렇게 벌면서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는지 좀 이런 부분들을 같이 좀 공유하고 나누다 보면 제 영상으로 인해서 뭔가 지금 사업을 준비하고 있거나 그리고 좀 힘드신 분들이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또 찍어봤어요. 돈을 벌어보면서 이제 실패도 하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되게 뭔가 좋은 성공을 하기도 하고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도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아서 사람 인터뷰를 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 영상에 대한 주제는 가치관에 대한 주제입니다. 가치관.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앞으로 사업을 하고 돈을 벌 것인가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되면 굉장히 내 인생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오늘 처음으로 한번 찍어봤어요. 앞으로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제가 그리고 앞으로 또 사업을 몇 가지를 또 진행을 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또 어떻게 진행을 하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행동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요즘 뭐 네이버 스토어팜도 많고 뭐 이런 부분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저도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많이 배웠는데 그러면서 저도 아, 이런 부분들을 공유를 하고 나누는 게 나쁜 것이 아니구나라는 걸 많이 배웠어요. 제가 이제 그 다음에도 설명을 할 건데 제가 생각하는 가치관은, 제 인생에 대한 가치관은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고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것을 제 가치관으로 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 살아오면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 주변에도 좋은 사람들이 많이 생기면 제가 당연하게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좋은 사람도 많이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많이 배우고 있어요. 이 가치관이 그래서 굉장히 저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가치관을 알게 된 것은 제가 그동안 사업을 하고 살아오면서 몸에 조금 이제 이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모르고 있었지만 제가 이번에 더 바른 파트너스의 김동환 대표님이라고 있어요. 이제 경영적으로 컨설팅을 하는 회사인데 거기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당신이 생각하는 대의명분 그리고 가치관은 뭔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아, 내가 생각하는 가치관은 이런 거였구나 라는 걸 제가 깨닫게 돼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찍기도 하고 하게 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제 나이는 32살이고요. 그리고 강남 신사동 가로수길에 지금 월세가 1,000만원 정도 하는 이제 미용실, 그로잉 살롱이라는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미용실 사업 외에도 지금 다른 사업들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유통 사업도 하고 있고, 지금 뭐 컨설팅 사업, 마케팅 사업, 뭐 이런 사업들도 하면서 이제 다양하게 수익들을 조금씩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투자도 많이 해보고, 그리고 많이 망해도 봤어요. 돈도 많이 잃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조금씩 풀다 보면 되게 재밌는 이야기도 많이 나올 것 같고 해서 이제 제가 미용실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제가 사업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돈을 어떻게 버는지 이런 부분들도 같이 이야기를 하고 나누다 보면 지금 뭐 되게 경기도 안 좋고 힘들잖아요. 힘들면 힘들지만 어쨌든 우린 살아야 되니까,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살아남는지, 살아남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첫 번째로 다룰 주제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면서 어떻게 살 것이냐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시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제 가치관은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고 세상을 바꾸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꼭 이런 가치관이 아니라 큰 가치관이 아니어도 돼요. 그냥 단순하게 내가 좀 여유롭고 게을러지지 않는 삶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내 가치관은 앞으로 좀 여유롭고 게을러지지 않는 삶이야 라고 얘기를 했으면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게을러지지 않기 위해서 그럼 어떤 것들을 이제 앞으로 해야 되지? 그리고 내가 여유가 좀 생기기 위해선 어떤 것들을 해야 되지? 라는 생각들을 이거를 하루에 100번씩, 1000번씩 계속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걸 그러다 보면 이게 계속 머릿속에 나 자신에 대해서 이 가치관이 세뇌가 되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맞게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내가 나로 인해서 행복해진 세상을 만들 거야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이나 앞으로 사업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는 거예요. 왜? 나로 인해서 도움을 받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내 가치관이 거기에 잘 맞춰지게 되고, 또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도 생기게 되고, 그럼 나도 또 돈을 많이 벌기도 하고, 나로 인해서 돈을 또 많이 벌기도 하고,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또 펼쳐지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내가 살아가면서에 대한 가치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1년 뒤 나의 모습, 5년 뒤 나의 모습, 10년 뒤 나의 모습을 그리는 거예요. 내 옆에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5년 뒤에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지? 내가 나로 인해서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로 했다고 내가 계속 이렇게 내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왔을 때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내 옆에 5년 뒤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라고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내가 어느 순간 아, 내가 이 가치관을 계속 맞춰가면서 살게 돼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것들을 조금씩 이룰 수가 있어요. 이거를 뭐 시크릿 효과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저는 요즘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100번이고 1000번이고 생각을 계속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사람을 대할 때에 대한 행동도 바뀌고요. 그리고 내가 말을 할 때에 대한 힘도 바뀝니다. 그리고 눈빛도 많이 바뀌고요. 이걸 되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지 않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저희 직원들한테도 이걸 얘기를 하게 되면 직원들도 막 웃어요. 와, 이거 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실질적으로 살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내가 길을 잃은 나침반처럼 계속 걸어가게 됩니다. 그냥 두서없이 그냥 출근하고 퇴근하고 이런 생활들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그렇게 나이를 먹게 돼요. 그러면 결국에는 내가 사업을 시도하기 전에 이미 늙어버립니다. 그리고 이것은 나이가 40이 됐건 60이 됐건 70이 됐건 크게 상관이 없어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고자 하는 가치관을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앞으로 내일 그리고 1년 뒤, 5년 뒤가 바뀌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어떻게 사업을 시작하게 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돈을 벌 수 있게 됐는지에 대해서 조금씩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조금 어떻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같이 나눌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즐거운 밤 되세요. 끝!